집에 사람이 사는 온기가 느껴지면 사형, 입냄새 나면 사형, 계단 올라갈 때 힘들어서 무릎 짚으면 사형, 명륜 진사갈비 출입 시 사형, 이름이 김철수 이딴 거면 사형, 숟가락 젓가락 이용할 시 사형, 팬티 빨아 입으면 사형, 삼다수 마시면 사형, 주차 한 번에 못하면 사형, 집 바닥 대리석이 아닐 시 사형, 침대 정리 안 되어 있을 시에 사형, 코브라 샤워기 사용 시 사형, 여 한방 샴푸 사용 시 사형. 사건의 시작은 하나의 글이었으니 그렇게 순수한 줄 알았던 구독자들은 하나둘 자신의 취향을 드러내기 시작했고 달리기 시작한 댓글은 어느새 오십 개가 넘었습니다. 이분들 진심이다. 진심에 보답하는 집착광공 특집, 여러분들의 취향을 담았습니다. 소문이 자자한 삼 대 집착광공 중 한 명, 레진코믹스에서 연재 중인 야화첩의 윤승호입니다. 보세요. 눈이 이미 맛이 갔습니다. 천민화가 나겸을 납치하고 강제동거를 시키는 조선 탑게이로 나겸에게 심한 집착을 보입니다. 아랫사람을 대하는 걸 보면 망나니가 따로 없습니다. 사랑을 깨닫고 순해지나 했건만 망나니 같은 짓을 멈추지 않는 사이코패스. 근데 솔직히 나겸 얼굴이면 누구나 집착할 듯 싶어요. 다음은 삼 대 집착광공 중 한 명, 엔네아드의 오시리스입니다. 이집트 신화를 배경으로 하는 벨입니다. 명작은 취향을 가리지 않는다 라는 걸 느끼게 한 작품입니다. 오시리스의 아들 호루스와 전쟁의 신 세트가 왕권을 두고 펼치는 대결이 주된 스토리인데요. 비엘인 걸 알고 본 게 아니라면 그냥 스토리 좋은 웹툰이겠구나 할 정도로 스토리나 흡입력이 좋습니다. 세트의 주변을 헤집어 놓고 혼자만 남게 하기도 합니다. 근친물의 다공 일수물, 생각보다 씬이 많진 않지만 개인적으로 one pick입니다. 삼 대 집착광공 중 마지막 킬링스토킹의 오상우입니다. 주인공인 윤범과 상우는 대학 동기입니다. 근데 윤범은 스토커, 상우는 연쇄살인범. 연쇄살인범에 집착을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보여줍니다. 완결까지 참고 보시면 심한 여운을 느끼실 수 있으니 꼭 보시길 바라요. 댓글에 가장 많이 언급됐던 올가미의 박윤수. 사실 저번 영상에도 출연했기에 넣지 않으려 했건만 인기가 너무 많아 넣었습니다. 다들 많이들 보시라고. 엠포탈 대표 퇴폐미남, 후회남이면서 집착남, 그리고 여주와의 혐관까지 취향 많은 사람은 절대 헤어나올 수 없는 마성의 남자입니다. 박윤수는 겉으론 친절하고 완벽한 사람인 척 연기하지만 실은 뒤에선 사람의 피를 빨아먹는 뱀파이어입니다. 같은 교회를 다니는 한채아와 얽히면서 벌어지는 로맨 스릴러인데요. 처음엔 한채아를 이용만 하려 했지만 후에 짝사랑하게 되고 집착을 보이죠. 박윤수가 왜 좋냐고 물어보면 열의 아홉은 섹시해서 라고 할 겁니다. 오, 인정. 박윤수 다음으로 언급이 많이 된 주인공, 새디스틱 뷰티 외전 B의 주인공 차우경입니다. 새디스틱 뷰티 원작은 에스엠에 관련된 내용으로 여자, 남자 모두 가리지 않고 사랑을 나눕니다. 인기가 많았던 조연들의 스토리가 외전으로 나왔는데 그중 하나가 외전 B의 차우경, 변민호 커플입니다. 상당한 또라이의 변태예요. 괴롭히는 것도 좋아하고 괴롭힘 당하는 것도 좋아합니다. 잔뜩 들어간 듯 합니다. 블라인드 플레이 서일모입니다. 흑발 미인수의 금발 집착광공, 계략공, 맹인을 연기하는 게이 안마사 아인과 유명 소설가지만 사실은 연쇄살인마인 일모의 이야기인데요. 아인은 콜을 받고 일모의 집에 갔다가 일모의 살인 현장을 보게 되고 벌어진 일을 다룹니다. 아인은 맹인인 걸 들키면 안 되고 일모는 계속 떠보고 당장이라도 죽일 것 같은 사이코공을 보는 맛이 쫄깃한 작품이에요. 생각보다 잔인하고 수위도 높으니까 호불호가 갈리지만 그런 거 좋아하시면 try try.
록사나의 배다른 형제 데온입니다. 록사나에게 내가 필요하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행동하는 또라이예요. 뒤에서 일을 도와주고 걸림돌을 치워주고 나쁜 일을 자기가 다 하면서요. 하지만 록사나는 결코 원하는 걸 주지 않을 거다 라고 말하면서 선을 그어버립니다. 록사나가 데온을 너무 싫어하는 그 모습이 마음 아파요. 결코 좋은 놈이 아니지만 어딘지 모르게 짠한 안쓰러운 기분이 드는 캐릭터입니다. 샬롯에게는 다섯 명의 제자가 있다의 제프리입니다. 사실 제자를 포함해 제프리까지 작품에 나온 캐릭터는 거의 모두 샬롯에게 집착합니다. 하나같이 순애보라 한 캐릭터 마음을 줄 수 없는 게 슬프죠. 중에 제프리는 비중이 좀 높고 샬롯에게 꾸준히 사랑을 고백하는 캐릭터 중 하나인데 제국이고 나라고 다 무시하고 샬롯만 바라봅니다. 워낙 집착광공 중에 또라이가 많으니까 그 중에서 정상이지만 샬롯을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욕망만은 확실해 보입니다. 구독자님들의 염원을 만든 집착광공편, 집착광공을 사랑하는 마음만큼 저에게 집착을 했으면